맞네? 아니, 어서 와요? 그렇지만 아니 이거 씨발.
1층에서 죽는다고요? 아니 어떻게 1층에서 죽는 거야? 와! 우와! 오!
와, 씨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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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링카 되게 힘들구나. 너무 안 되네.
이렇게 바로 시동 꺼져요. 와, 죽었다 이거. 와, 죽었다. 아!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.
어? 아니. 아니, 씨.
어! 아! 야, 가기 직전이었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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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이거 닌자 광고예요? <laughs> 아, 아니, 잠깐! 약간 위험했다. 셔우. 아, 흐름 진짜 개조졌다.
아, 꽝이네. 딱 봐도 꽝이야. 우와, 피피피피. 뭔데. 아, 얼음, 아, 얼음이 아니라. 화염바닥 있구나. 왜?
어, 이거다. 아, 춘란인데.
미쳤네?
미쳤네. <laughs> 와, 미쳤네 이거. 아, 저항 25네.
여기 있다. 오, 찾았어. 물리 아이템 포함. 장신구 2개. 옵션이 뭐가 뜨느냐야. 반지, 목걸이, 잠깐만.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목걸이 왜 이렇게 많아? 반지 3개. 어?
충분히 자고 해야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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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아! <laughs> 로아,
Silence.